안녕하세요. 민요판소 민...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민요판소리 창극원 소리마루입니다. 저희 소리마루는 광희동에서 민요와 판소리 그리고 창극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어, 생활문화예술인 여러분들 너무 많이 힘드실 텐데요. 어, 우리 민요와 판소리 그리고 창극을 즐기시면서 스트레스도 확 날리시고 어, 마음속에 맺혀있는 한도 시원하게 풀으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어, 즐거운 나날이 펼쳐지실 겁니다. 언제든지 저희 광희동에 있는 소리마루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얼씨구 절씨구 칠씨구 팔씨구 소리마루 좋다!
수백 명 봉사들 거주성명을 차례로 물어올 적에 심봉사 벌당도 하여 봉사 거주성명이 무엇이오?
아,
뭐다 거주성명이고 무엇이고 수백 리 걸었더니 시장에 죽겠소. 먹을 것이나 있으면 좁게 주시오.
시고,
글쎄 거주성명을 일러주시면 배고픈 사람은 밥도 주고 술도 주고 떡도 주고 괴기도 주고 또 그 마누라 없는 사람은 마누라까지도 잼매줄 것이니 얼른 얘기하시오.
시고,
<laughs> 그 실없이 여러 가지 거 참 많이도 준다.
아,
그렇다면 내가 저 황주 도화동사는 심학규라는 봉사요.
아,
어전사령들이 달려들어 신맹인 여기 계시다 우 하고 달려드니 심봉사 기가 막혀.
아, 시고,
아이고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디 이 잔치를 배설기는 수맹인 만좌중어 날 잡아 죽일라고 배설을 하였구나.
아, 아,
에라이 지팽이 잡으시오.
시고,
사람이 한 번 죽기 두 번 죽을랍디요.
아,
더듬 더듬 별궁으로 매시고 들어가니 심황후 분 무엇이래?
지,
그 봉사 거주 성명과 처자가 있는지 알아보아라.
아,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더니만은 뭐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며 예, 소맹이 아리리다.
구, 시고, 지,
예, 아리리다. 예, 소맹이 아리리다. 소맹이 사옵기는 황주 도하니 고토 없고 성명은 심학교요 을충년 청월 따른 사루딸로 상처오고 엄밀한 딸 자식을 강부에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양젖을 얻어먹여 겨우겨우 길러내어 십오 세가 되었는디 이름은 청이 없고 효행이에 출천하야 그 애가 밥을 빌어 끈도생 지내갈죠. 우연한 중을 만나 공양미 삼백석만 불전으로 시주하면 소맹눈을 뜬다기로 효성 있는 내 자식이 남경장사 선임들께 삼백석 그 몸이 팔려 인당수 세수로 죽은 지가 오금 삼 년이나 되었어. 눈도 뜨지 못하옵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살려 두었을 때에서 당장 목숨을 끊어주고 왕후 고동바라 이 말이 지든 마든 산후주름을 걷어쳐버리고 버선발로 우르르르르르르르르 폰치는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깜짝 놀래. 아니 아버지라니, 아버지라니 누구야? 아이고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소. 남동녀의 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금삼 년인데 이것이 웬일이야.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인당수 풍랑 중에 빠져 죽던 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 어서 눈을 떠서 소녀를 보옵소서. 심봉사가 이 말을 듣더니만은 어쩔 줄을 모르는구나. 내, 내 딸이라. 아니 내 딸이라니. 내가 죽어 죽어 천지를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이것이 참말이냐. 죽고 없는 내 딸 신청 여기가 어디라고 사랑 못하니 웬 말이냐. 내 딸이면 어디 좀 보지야. 아이고 이놈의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아이고 아까워여라. 어디 내 딸이면 좀 보지야. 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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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만은 그저 두 눈을 쫙 떴던가 보더라.
아이고 다리야.